꿀단지 업! 안녕하세요. 꿀단지 업사이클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6월달이요. 네, 제가 5월달에 했는지 안 했는지 잊어버렸고요. 지금 6월달 모처럼 만에 네, 제가 가방 하나를 무료 나눔 하겠습니다. 자, 무료 나눔 할 가방은요, 빈치스 가방이고요. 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토드와 네, 크로스백이 같이 있습니다. 크로스 끈이 그렇게 해서 토드를 들어도 되고 크로스 이렇게 끈으로 네, 매주셔도 되는 스타일입니다. 그냥 기본 스타일이에요. 여기에서 여기 길이가 한 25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 폭이 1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들어도 되는 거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뚜껑이 있습니다. 네, 여기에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자석이 있기 때문에 네, 닫으면 그냥 탁 탈칵 하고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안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는 약간 조금 구제 특성상 네, 조금 약간 원단에 오염이 조금 있습니다. 네, 나머지는 다 괜찮고요. 깔끔합니다. 여기에 수납칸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또 앞쪽에도 또 하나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네, 메인 칸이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딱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여기 뚜껑에 네, 자석이 있기 때문에 딱 이렇게 네, 붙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돼 있습니다. 백화점에 가시면 빈치스라는 네, 매장이 있고요. 요거는 SJ디코라는 네, 회사에서 빈치스 요 브랜드를 런칭해 가지고 네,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뒤쪽에도 뒤에도 수납칸이 있었군요. 뒤쪽을 보시면 뒤에도 요 자석으로 해서 네, 칸이 여기에는 뭐 다른 거 휴대폰 이런 거를 좀 제법 깊네요. 네, 넣으면 좋겠죠. 요쪽에 요 뒤에 있는 것도요 되게 쓸모가 있답니다. 갖고 다니다 보면은. 자, 빈치스 가방 무료 나눔 하겠습니다. 요거는 네, 당첨되시는 분이 가져가시는 거고요. 택배비 하고 박스값 이렇게 해서 5,000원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줄을 서주세요. 빈치스 가방 무료 나눔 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